지금 오늘 분양했던 것들 지금 다 이렇게 포장하고 있습니다. 테이핑 휴지로 흙 쏟아지지 않게 하고 다시 테이핑을 하고 있습니다. 또 신문지로 싸가지고 어, 포장을 하겠습니다. 왜냐면 계속 낮에 바빠가지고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밤에 다 포장을 해놓고 내일 택배 보내고 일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에는 주소가 금방 다 왔네요. 어, 하여튼 잘 이 밤에 포장해서 내일 다 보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제라늄 다 싸놨습니다. 그래서 계속 낮에 바쁘기 때문에 낮에 보낼 시간은 없어요. 그래서 오늘 밤에 분양 함과 동시에 연락들이 주소가 다 왔기 때문에 지금 밤에 다 포장을 해놨습니다. 내일 예, 택배 갖고 가라고 하고 저는 일을 나가야 되겠습니다. 요즘에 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어, 밤늦게 식물 보는 재미가 솔솔합니다. 알보몬, 하프몬, 몬스테라 알보, 이게 하프몬으로 요새 에, 발달되는 개체인데 음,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아무튼 에, 밤에 알보, 몬스테라 알보도 좀 보면서 어, 물꽂이 했던 식물들도 보면서 어, 불면증을 에, 즐기고 있습니다. 이 잠 안, 잠이 안 오는 것도 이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젊을 때는 일을 진짜 많이 해가지고 그냥 등만 대면 잠이 왔었는데, 아, 이 오십이 넘어가니까 요즘은 이거 잠이 잘 안 와요. 큰일 났어요. 어제도 진짜 새벽 다섯 시까지 식물들하고 놀다가 잤습니다. 잠깐 한 두 시간 잔 것 같아요. 요 앞에 보이는 요것들, 예, 얘들도 몬스테라 알보에서 나온 애들이에요. 이 알보가, 예, 품종이 고정이 안 된 거다 보니까 이렇게 완전히 초록으로 나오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그래도 뭐 그 나름 그냥 초록으로 그냥 키우려고, 아, 물꽂이 해 놓고 있습니다. 음, 요거, 어, 얼마 전에 내가 이거 자르는 거 영상 올렸었는데 여러분이 연락 오셔가지고 요 개체도 내일 청주로 갑니다. 다 팔렸어요. 어, 늘려보려고 했는데, 에, 저희 구독, 유튜브 구독자분들께서 아, 좀 분양할 수 없냐고 문의들 오셔가지고 다 분양을 했네요. 작은 거, 저는 저 작은 거 잘라가지고 키워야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이번 대통령 선거 때 에, 투표 인증을 하면은 인증하신, 그 투표하신 분들 제가 나눔을 드린다고 했었는데, 뭐 일이 워낙 바쁘고 정신이 없다 보니까 깜빡깜빡, 에, 이게 갱년기 증상인 것 같습니다. 아, 여자분들만 있는 게 아니라 남자분들도 이게 깜빡깜빡합니다. 음, 제라늄을 드릴까 뭘 드릴까 고민을 했는데, 일단 제가 워낙 바빠서 내가 이 영상 보시고 양심껏 저 투표했습니다 라고, 어, 핸드폰 번호 네 자리와 함께 신청을 하시면 제가 내일 저녁 때 추첨을 해서 한 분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마요이, 이게 좀 작은 개체가 아니에요. 마요이를 드리려고 하는데, 마요이를 안 좋아하시면 제라늄 랜덤으로 네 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요이를 원하면 마요이, 제라늄을 원하면 랜덤으로 네 개, 한 분, 한 분께만 내가 선물로 드릴 테니까, 아, 이번 대통령 선거 투표를 나는 했다. 비록 뭐 자기가 원하시는 분이 되신 분도 계시고, 어, 자기가 투표했는데 또 안 되신 분도 계실 텐데, 아무튼 투표를 하신 분 양심껏 핸드폰 번호 네 자리와 함께 신청을 하시면은 내일 저녁 때, 시간은 몇 시라고 얘기를 못 하겠어요. 제가 워낙 바쁘거든요. 어, 한번 추첨을 해가서 내일 저녁 때 추첨과 동, 동시에 공지를 할 테니까, 아, 나눔을 신청하신 분은 내일 저녁 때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자정이 넘어가면 무효 처리를 하겠습니다. 제가 워낙 바빠요. 이게 정신이 없어요, 사실 요새. 아무튼 마요이나 요 필로덴드론 마요이나, 마요이나 제라늄 랜덤 네 개, 예, 둘 중에 하나 선, 어, 만약에 당선이 되셨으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에, 오늘 주일인데 정신없이 농장 정리와 더불어 또 분양, 원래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분양을 하려고 했던 건데 월화 계속 일이 바빠요. 분양을 못할 것 같아 가지고 오늘 분양을 좀 했습니다. 또 다음 주 중에 에, 짬이 난다면은 한번 에, 분양을 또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요거 어, 이게 좀 괜찮은 애인데, 얘가 몬스테라 에스쿠 알레토, 어? 이게 굉장히 구멍이 뻥뻥뻥뻥 뚫려 있는 잎이에요. 페루라하고는 또 달라요.
근데 이게 지금 순화해가지고 한마디 작년에 산 건데 이 싹이 나오는데 굉장히 오래 걸려요. 이게 지금 아우 병이 걸렸는지 뭐가 근데 무늬가 안 그 뭐야 초록잎이 좀 문제가 있는데 거의 한 사 개, 삼 개월 순화해서 이파리 한 장 올리는데 에, 삼 개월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어, 틈틈이 제가 식물들 하나씩 사가지고 어, 증식도 해보고 물꽂이도 해보고 어, 이렇게 그리고 이런 것도 내가 좀 어, 증식하려고 내가 이거 이거 다 어, 눈, 눈 하나씩 해갖고 다 잘라본 거예요. 물꽂이 하는 건데 아무튼 어, 식물들 키우는 나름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원래 전공은 저희가 국화농장인데 국화 한 삼십 년 했는데 지금도 계속 국화를 하고 있고요. 근데 하도 식, 식테크, 식이식물, 뭐 식물계 비트코인 뭐 이런 얘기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어, 몇 년 전서부터 한두 개씩 한번 키워보고 있습니다. 아무튼 틈틈이 일기 또 일상, 에, 개인 블로그 유튜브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험을 공, 공유하는 차원에서 올리는 거니까, 어, 그냥 혹시라도 틀린 게 있으면 아, 저 사람은 저렇게 하는 게비다 라고 그냥 넘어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예, 투표하신 분들, 어, 댓글로 저 투표했습니다. 핸드폰 번호 네 자리 이렇게 남겨주세요. 내일 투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